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아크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아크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인공지능 동맹 인수합병 발표 1대100 병합호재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크립토 브리핑에 따르면 이번 합병은 4월에 소개가 되었고요. 동맹의 목표는 회원사들의 자원과 전문 지식을 활용하여 윤리적이고 분산된 AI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다. 또한 빅테크의 AI 개발 통제를 도전할 수 있는 강력한 AI 대안을 구축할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인수합병 기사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정말 초특급 호재가 되겠지만 지금 재단 쪽에서도 공식적인 답변이 없기 때문에 이 기사 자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확인이 되는 대로, 업데이트가 되는 대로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을 해두시면 좀 더 빠르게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자, 가상자산 규제 개선 2분기 알트코인 강세장 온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가상자산 은행 시그넘은 보고서를 통해 가상자산 활용 관련 규제가 크게 개선이 됐다라며 올해 2분기에는 알트코인 시장 랠리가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일단은 이 강세장이 왔을 때 지금 뭐 지켜만 보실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외국 포트폴리오 중에 100개 중에 90개 이상은 2분기에 강세장이 온다라는 굉장히 유력한 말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세장이 오기 전에 내가 어떤 코인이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파악을 해놔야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강세장이 오기 전에 가지고 있으면 돈이 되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 2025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바로 아크코인이요. 지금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85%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아크코인 충분히 1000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아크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딥니까 여러분들? 바로 중동이에요. 자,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어디냐? 바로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요, 여러분들 머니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아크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해외 속보가 떴습니다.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270조예요, 여러분들. 270조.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 자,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자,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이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장남을 갑자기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 자신의 아들을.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이 두바이 억만장자 사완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아크코인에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아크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먼저 일단 제가 올해 초 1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우선 밑에 내용들을 이렇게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 이게 뭐냐면은 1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도 요 24번 항목 보이시죠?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아하 토큰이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그 옆에는 이 아하 토큰의 투자 내용인데, 자, 요거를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자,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볼게요. 1월 7일 5,400만 달러 투자 후에 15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나와 있는 거. 자, 이 내용 그대로 제가 업비트 화면 가서 아하 토큰 찍고, 자, 보고서에서 뭐라고 나왔죠? 1월 7일 150% 이상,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1월 7일 150%, 1월 7일 찾아볼게요. 자, 1월 7일이면은 요때가 8일, 요때가 7일, 그쵸? 요때네요. 7일. 요때부터 고점까지 자, 몇 프로? 158.54%. 보고서에선 뭐라고 나와 있어요? 1월 7일 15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보고서 내용 너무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여기 보고서 보시면은 10번 항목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오닉스 코인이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되셨죠? 옆에 코인 투자 내용 나와 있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를 해서 자, 구글 번역기에다가 이렇게 번역을 했을 때 뭐라고 나옵니까? 1월 16일 2억 3,800만 달러 투자 후에 1,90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그렇죠? 자, 똑같습니다. 빗썸 가서 오닉스 코인 이렇게 찍어놓고 보고서에서 뭐라고 나왔죠? 1월 16일 1900%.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1월 16일 1900%. 1월 16일 한번 찾아볼게요. 자, 1월 16일. 자, 요때부터가 1월 16일이죠. 그렇죠? 요때부터 고점까지 딱 찍었을 때 몇 프로예요? 2074%. 보고서에서는 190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어때요, 여러분들? 너무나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한번 보시면요. 자, 보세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아하토큰 코인, 제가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1월 4일 날 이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다 보내드렸어요. 그렇죠? 이때 당시에 제가 매수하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자, 왼쪽 보시면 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7원에서 8원 말씀드리고 저도 7원에서 매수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수익률 몇 프로? 151%, 평가 손익이 2,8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오닉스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자, 오닉스 코인도 보면 상승하기 전 날짜인 1월 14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다 보내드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3, 4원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저도 3원 구간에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수익률 어떻게 나왔습니까? 1800%. 평가 손익이 무려 2억이 넘습니다, 여러분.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또 그리고 언제 올라갈지 그리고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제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런 식으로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들어와서 자, 요 보고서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4월달 보고서 딱 나와 있죠. 제가 3월 끝에 이렇게 4월 보고서를 다 받아왔는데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자, 바로 이거예요. 자, Analysis April data. 요게 4월달 투자 내역이죠. 그렇죠? 자, 이 중에서도 11번 항목 여기 투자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 볼게요. 자, 복사를 이렇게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딱 했더니 4월 29일 10억 9천만 달러 투자 후에 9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코인명만 가려놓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점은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저장해 두신 다음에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4월 29일 날 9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코인의 이름, 그다음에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 종목이라고 이런 식으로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